14장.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서 방언으로 말하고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으로 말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혹 피리나 거문고와 같이 생명 없는 것이 소리를 낼 때에 그 음의 분별을 나타내지 아니하면 피리 부는 것인지 거문고 타는 것인지 어찌 알게 되리요? 만일 나팔이 분명하지 못한 소리를 내면 누가 전투를 준비하리요? 이와 같이 너희도 혀로서 알아듣기 쉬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그 말하는 것을 어찌 알리요? 이는 허공에다 말하는 것이라. 이같이 세상에 소리의 종류가 많으나 뜻없는 소리는 없나니 그러므로 내가 그 소리의 뜻을 알지 못하면 내가 말하는 자에게 외국인이 되고 말하는 자도 내게 외국인이 되리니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네가 영으로 축복할 때에 알지 못하는 처지에 있는 자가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고 네 감사에 어찌 아멘하리요. 너는 감사를 잘하였으나 그러나 다른 사람은 덕세움을 받지 못하리라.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러나 교회에서 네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5마디 말을 하는 것이 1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형제들아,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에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율법에 기록된 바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방언을 말하는 자와 다른 입술로 이 백성에게 말할지라도 그들이 여전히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는 표적이나 예언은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지 않고 믿는 자들을 위함이니라. 그러므로 온 교회가 함께 모여 다 방언으로 말하면 알지 못하는 자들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다 예언을 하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나 알지 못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책망을 들으며 모든 사람에게 판단을 받고 그 마음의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하리라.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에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만일 누가 방언으로 말하거든 두 사람이나 많아야 세 사람이 차례를 따라하고 한 사람이 통역할 것이요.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고 자기와 하나님께 말할 것이요. 예언하는 자는 둘이나 셋이나 말하고 다른 이들은 분별할 것이요. 만일 곁에 앉아있는 다른 이에게 계시가 있으면 먼저 하던 자는 잠잠할지니라. 너희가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언할 수 있느니라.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나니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함과 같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들에게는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율법에 이른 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 만일 무엇을 배우려거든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을지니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로부터 난 것이냐 또는 너희에게만 임한 것이냐. 만일 누구든지 자기를 선지자나 혹은 신령한 자로 생각하거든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는 이 글이 주의 명령인 줄 알라. 만일 누구든지 알지 못하면 그는 알지 못한 자니라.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고린도 교회는 영적인 은사, 특히 방언의 사용으로 인해 예배의 혼란과 무질서가 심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문제들을 바로잡고 은사의 진정한 목적이 교회의 덕을 세우는 데 있음을 강조합니다. 바울은 사랑을 추구하고 진정한 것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하기를 힘쓰라고 권면합니다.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지 않고 하나님께 말하며 자신을 덕스럽게 하지만 예언하는 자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교회를 덕스럽게 합니다. 방언을 할 때는 반드시 통역하는 자가 있어야만 공동체에 유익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소리내는 악기가 분명한 소리를 내지 못하는 것과 같다고 비유하며 이해할 수 없는 말은 아무 유익이 없음을 강조합니다. 바울은 교회에서는 깨닫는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을 하여 남을 가르치는 것이 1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낫다고 분명히 밝힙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생각하는 데에는 어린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고 촉구합니다.
구약 성경을 인용하며 방언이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표적이 될 수 있지만 믿는 자들에게는 혼란을 줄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온 교회가 모여 방언만 하면 믿지 않는 자들이나 초신자들이 미쳤다고 할 것입니다. 하지만 모두 예언하면 그들의 죄가 드러나고 마음의 비밀이 밝혀지며 결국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고 하나님이 참으로 그들 가운데 계시다고 인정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예배는 무질서가 아닌 질서 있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바울은 예배 시각, 그리고 사람이 찬송, 가르침, 계시, 방언, 통역 등 다양한 은사를 가지고 참여할 수 있음을 인정합니다. 하지만 방언은 둘이나 셋 정도가 차례로 하고 반드시 통역하는 자가 있어야 하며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잠잠하라고 명령합니다. 예언도 마찬가지로 둘이나 셋 정도가 말하고 다른 이들은 분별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고린도전서 14장은 은사의 유익보다 교회의 덕을 세우는 사랑의 원칙을 바탕으로 예배의 질서와 목적을 분명히 하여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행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부담을 주는 삶이 아니라 덕을 세우는 삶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부담이 되는 삶이 되지 아니하고 덕을 세우는 삶으로 살게 하옵소서. 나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막는 일이 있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